자, 오늘 수, 어, 확률과 통계 첫 시간입니다. 첫 시간 첫 번째 단원이 순열과 조합 단원인데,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에서 배웠던 내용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고 있겠지만 혹시나 하는 그런 마음에 선생님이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의 순열과 조합 부분을 다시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먼저 경우의 수가 뭔지 정의할 수 있어야 돼요. 경우의 수가 무엇인지를 먼저 정의할 수 있어야 되는데, 경우의 수라는 거를 정의를 하려면 먼저 사건의 시행을 알아야 돼요. 사건의 시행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자, 사건이 뭐냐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면 되는데 거창하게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사건은 그냥 우리가 일반 일상생활하는데 일어나는 일들인 거예요. 그냥 우리가 생활하는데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그냥 사건인 거예요. 범죄 용어가 아닙니다. 알겠죠? 오늘 어떤 사건이 일어났다 그러면 그게 꼭 범죄가 일어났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일상생활하는데 일어나는 그냥 일들이 다 사건인 거예요. 알았지? 그런 사건을 시행했다라는 말은 뭐냐면 내가 일으켰다는 얘기인 거예요. 아, 무슨 뜻인지 알겠죠? 그러면 어떤 사건이 일어났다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 사건이 일어나면 반드시 그 사건의 결과가 존재하게 돼 있어. 사건이 일어나는데 아무, 아무런 결과가 없는 게 없어요. 무조건 사건이 일어나면 반드시 결과가 생기게 마련이에요. 맞지? 이거는 너무 필연적인 거야. 어떤 사건이 일어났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그 사건이 일어난, 일어났으니까 반드시 그 사건이, 그 사건의 결과물이 만들어져야 되는 거야. 맞지? 너무 당연한 거잖아. 그래서 그 결과의 가지수가, 결과의 가지수가 바로 경우의 수예요. 그러면 <laughs> 여러분들이 경우의 수가 뭐냐? 라고 물어보면 결과의 가지수예요 라고 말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경우의 수를 얘기할 때는 몇 가지 몇 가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laughs> 우리가 경우의 수를 구하세요 그러면은 삼 이렇게 대답 안 해. 세 가지, 사 이렇게 대답 안 해. 네 가지 이렇게 말을 하지. 왜 그래야 되는지 알겠지? 어. 경우의 수 뜻이 그러니까 그런 거야. 결과의 가지수를 경우의 수라고 하니까 당연히 경우의 수를 말하라 그러면은 몇 가지 이렇게 말해야 되는 거예요. 너무 당연한 거예요.
어, 오늘 처음 들은 거는 아니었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의 수 중에서 이런 경우의 수 중에서 어떤 사건을 우리는 특정한 어떤 특정한 사건을 이름을 붙이게 돼 있어. 우리가 어떤 사건이 일어났어. 근데 그런 사건들의 이름이 경우의 수로 따로 존재하는 거예요, 지금. 엄청나게 많은 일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수학적으로 유의미하게 어떤 사건의 이름을 붙인 거야. 그게 바로 순열하고 조합이에요. 그러면 순열이 뭐냐라고 물어보면 어떤 사건의 경우의 수를 말하는 거야. 조합이 뭐냐라고 물어봐도 똑같이 대답해야 돼. 어떤 사건의 경우의 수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다시 정의를 해야 되겠죠. 어떤 사건인 거를 정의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가 어떤 사건을 순열이라고 부르자. 어떤 사건을 조합이라고 부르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무슨 뜻인지 이해할 수 있어요? 네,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첫 번째 단원으로 배우게 될 순열과 조합은 경우의 수의 이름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경우의 수를 순열이라고 하고 어떤 경우의 수를 조합이라고 하는지 그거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먼저 했었어야 돼요. 알겠죠?
네.
자, 이 단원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진짜로 어려워요. 왜냐하면 사건이 복잡해지면 당연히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어, 그래서 실제 우리가 시험을 볼 때도 확통이 어렵게 나와버리면 어, 좀 name, name value가 떨어지거나 좀 열심히 안 한 친구들 같은 경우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예요. 웬만하면 해결 못하는 사람들 많아요. 사건이 복잡해지면. 그래서 우리는 경우의 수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접근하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 그걸 배워야 돼요. 그냥 공식을 많이 알고 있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알았지? 그래서 무엇보다 정의가 중요한 거예요. 알았죠? 어. 자, 그러면 어떤 사건의 경우의 수를 순열이라고 부르는지 선생님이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순열의 뜻은 딱 두 단어로 정의하면 돼요. 뽑고 배열이라고 말하면 돼요. 이걸 이제 선생님이 좀 디테일하게 앞에 뒤에 뭘 붙여주면 이런 뜻인 거야. 엔개 중에서 전체 몇 개 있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몇 개에서 뭘 뽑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전체 엔개 중에서 몇 개를 뽑았다라고 말하냐면 알개를 뽑았다고 말합니다.
이해되죠? 그리고 나서 배열을 한번 얘기해요. 뽑은 다음에 이 뽑은 알개를 배열하는 거를 우리는 순열이라고 불러요. 알겠죠? 여기서 여기서 뽑는 경우의 수만을 뭐라고 부르냐면 조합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 앞에 부분만 계산한 거를 조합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뒤에 있는 것만 계산하는 거를 배열이라고 해요. 자, 조합, 배열. 배열도 잘 들으세요. 배열도 경우의 수의 이름입니다. 배열이란 건 뭐냐면 순서대로 나열했다라는 얘기예요. 순서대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를 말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배열도 경우의 수야. 뽑는 것도 경우의 수야. 뽑는 경우의 수, 배열하는 경우의 수. 이 두 가지를 합쳐서 순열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뽑은 다음에 그 뽑은 거를 배열하게 되면 그거는 순열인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냥 뽑기로 끝났어. 뽑는 경우의 수만 계산하고 싶어. 그러면 조합이에요. 아니야, 나는 뽑고 이런 거 없어. 그냥 배열할 거야. 그러면 그게 배열, 배열하는 경우의 수인 거예요. 이때 우리가 이 배열하는 경우의 수를 나타내는 기호를 알아야 되고, 순열을 나타내는 기호도 알아야 되고, 조합을 나타내는 기호도 알아야 돼요. 알겠죠? 자, 여러분들이 다 배웠을 거니까 선생님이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순열을 나타내는 일단 기호는 P예요. 자, 조합, 뽑는 걸 조합이라고 그랬어요. 조합을 나타내는 기호를 C. 그 다음에 배열을 나타내는 기호를 factorial이라고 합니다. 이 세 가지는 기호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건 기본이에요. 자, 우리가 P 순열을 쓸 때, 조합을 쓸 때 어떻게 쓰는 거냐면 앞쪽, 기호 앞쪽, 뒤쪽에 몇 개 중에서 몇 개를 뽑았냐 이걸 설명해 줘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만약에 N개 중에서 R개를 뽑았다. 그런 다음에 배열했다. 그러면 조합이, 조합이 되는 거예요? 배열이 되는 거예요? 순열이 되는 거예요? 뽑은 다음에 배열했습니다. 순열이 돼야 돼요. 자, 몇 개 중에서 N개 중에서 R개를 뽑았다. 그럼 뭐가 돼야 돼? 조합이 되는 거예요. 이런 거 없어. 그냥 배열했다. 그럼 factorial 해야 돼. 받아들일 수 있어요? 자, 이제 갑니다. 자, N개 중에서 R개를 뽑아서 배열했어요. 그럼 뭘 써야 된다고? P를 써야 돼. 어떻게 쓴다? N, P, R 쓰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해석을 할 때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N개 중에서 R개를 뽑은 다음에 배열했습니다. 뽑고 배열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자, N개 중에서 R개를 뽑았어요. 그런 경우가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 N, C, R이라고 말하면 돼요. 자, R개를, R개를 배열했어요. 뽑은 게 R개니까. 만약에 R개를 배열했다. 그럼 뭐라고 말하냐면 R factorial이라고 합니다. 이때 여러분들 이 factorial의 의미는 뭔지 알죠? 어떤 의미인지 알죠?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만약에 사 factorial이다 그러면은 네 개를 배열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네 개를 배열해야 되는 거니까 당연히 제일 첫 번째 네 개 중에 하나가 올 거고, 두 번째는 첫 번째 배열한 거 빼고 세 개 중에 하나가 올 거고, 두 개 중에 하나가 올 거고, 나머지 하나가 올 거니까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까지 이렇게 되는 거야. 이런 경우의 수를 그냥 줄여서 사 factorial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알겠죠? 여기서 약간의 팁. 여러분들 일 factorial은 얼마예요? 당연히 한 개를 배열하는 거니까 일이지. 그럼 영 factorial은 얼마였어요? 영 factorial을 영이라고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이걸 공식으로 외운 사람들은 이걸 영이라고 말할 거예요. 근데 이건 영이 아니야. 왜? 이 factorial은 경우의 수거든. 그러면 영이라는 의미는 뭐냐? 배열하지 말라는 거야. 배열하지 않는 경우의 수를 말하는 거야. 그럼 그건, 그런 경우는 한 가지밖에 없지. 어떤 것을 배열하지 않는 경우는 하나밖에 없는 거잖아요. 배열하지 않는다. 하나. 그지? 그래서 우리가 영 factorial은 그냥 일인 거야. 근데 이거를 그냥 공식으로 외운 사람은 n factorial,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곱하기 해가지고 이렇게 곱셈으로 외운 사람들은 factorial이 곱하기인 줄 알고 영 factorial 그러니까 영이라고 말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 잘못 배우는 거지. 절대 공식으로 외우지 않는다. 알았죠? 의미를 먼저 알아야 돼. 그래서 우리가 배열하는 경우의 수인 거야. 경우의 수. 그런 경우가 존재하지 않아야지만이 영인 거야. 알았지? 그러니까 경우의 수에서 영인 거는 그런 경우가 존재하지 않으면 영인 거야. 근데 존재하면 무조건 어떤 값으로 존재해야 되는 거예요. 받아들일 수 있죠? 네, 네, 좋습니다. 자, 이게 기본 패턴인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엔피알 계산이라든가 엔씨알 계산이라든가 factorial 계산이라든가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할 수 있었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근데 또 선생님이 엄청 친절한 사람이잖아. 그래서, 그래서 알려주는 거야. 엔피알 계산은 어떻게 하는 것이고, 엔씨알 계산은 어떻게 하는 것이고, factorial은 방금 선생님 설명했으니까 factorial도 뭐 알려줬고. 그러면 우리가 분명히 계산 순서상 뽑는 게 우선이고 그 다음에 배열하는 게 나중인데 이거를 합쳐서 순열 엔피알이라고 부른단 말이야. 근데 분명히 이 엔피알을 알려면 얘를 알아야 될 것 같잖아요. 그쵸? 근데 배우는 건 뭐부터 배우냐면 얘부터 배워. 순열부터 알려주고 그 다음에 조합을 알려줘요. 물론 배열은 그 이전에 알고 있었어야 되는 거고. 알겠죠? 자, 그러면 어? 순열 계산할 때 조합 계산에 배열 계산을 곱해야 되는 건데 왜 너부터 안 배울까? 이유는 딱 하나야. 얘 계산하는 게 더 복잡하니까 그런 거야. 얘를 계산하는 게 더 쉬우니까 얘를 먼저 계산하는 걸 가르쳐준 다음에 얘랑 얘를 이용해서 얘를 계산하게 만들어버려. 무슨 뜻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물론 순열 뜻, 뜻 안에 조합이 있는 건 맞아. 뽑는 경우가 들어있는 건 맞는데 계산은 얘가 더 쉽다고. 그래서 엔피알 계산을 먼저 배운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엔피알 순열과 R factorial 조합을 이용해서 얘를 계산해버리는 거야. 배열을 통해서 조합을 계산해버리는 거야. 알았지? 왜 그런지 알겠지 이제? 자, 그러면 선생님이 엔피알 계산은 사실 어, 좀 수준이 있는 초등학교 고학년이라든가 중학생도 충분히 할 수 있을 정도로 쉬워요. 근데 이거를 문자로 외우려고 하면, 처음부터 문자로 외우려고 하면 엄청 어렵습니다. 엄청 어려워요. 그래서 선생님이 얘를 딱 두 번만 들어줄 거야. 얘를 딱 두 번만 들어줄 건데 그 두 번 안에 어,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이 생기면 그거는 <laughs> 어, 좀 머리를 정화시킬 필요가 있는 친구들인 거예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두 번 안에 이해를 못한 친구가 없었어요. 그만큼 쉬워. 알았지? 자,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열 명 중에서 세 명을 뽑아가지고 배열하고 싶다고 했어. 이런 경우들은 흔해요. 왜 흔하냐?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한 반에 열 명이 있어. 그 열 명 중에서 회장하고 부회장하고 총무를 뽑겠다고 한 거야. 자, 열 명 있는 학급에서 회장 한 명, 부회장 한 명, 총무 한 명을 뽑겠다고 한 거예요. 그럼 그게 무슨 뜻이야? 열 명 중에 세 명을 뽑은 다음에 그 세 명 중에서 누가 회장하고 누가 부회장하고 누가 총무할래? 배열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게 순열 계산인 거야. 근데 이걸 우리가 공식 없이 계산할 수 있죠, 사실은. 왜? 열 명 중에 한 명이 회장이 됐을 거 아니야.
그러면 부회장은 몇 명 중에 한 명이 돼야 돼? 결과에 가지니까 모든 경우의 수를 다 세야 되는 거야. 모든 결과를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아홉 명 중에 한 명이 될 수 있겠지. 맞아, 틀려?
네.
그러면 총무는 몇 명 중에 한 명이 되겠어요?
여덟.
여섯 명 중에 한 명이 되겠죠. 그래서 십 곱하기 구 곱하기 팔이 답인 거예요. 이해되죠? 이해돼요, 안 돼요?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선생님이 명수를 이십 명으로 늘렸어. 그리고 이번에는 이번에는 총무 말고 총무 말고 누구까지 시킬까? 뭐 청소반장까지 시켰다고 치자. 이십 명 중에서 네 명을 뽑아가지고 이제 배열해야 돼. 그런 경우는 몇 가지야? 라고 물어보면 당연히 뭐라고 <laughs> 대답하겠어요? 처음에 회장은 이십 명 중에 한 명이 되겠지. 결과는 이십 가지가 나오는 거야. 그럼 부회장은 열아홉 가지 중에 한 가지가 나오겠지. 결과의 가지수니까. 그러면 총무는 열여덟 가지 중에 한 명 나오겠지. 그러면 청소반장은 열일곱 가지 중에 하나 나오겠지. 답이라니까. 어? 그럼 봐봐. 선생님이 엔피 사 이거 물어봤어요. 너무 쉬운 거 아니야? N명 중에 한 명 되겠지. 엔 마이너스 일 명 중에 한 명 되겠지. 엔 마이너스 이 명 중에 한 명 되겠지. 엔 마이너스 삼 명 중에 한 명 되겠지. 네 명 뽑을 거니까. 답이야. 그치? 자, 보세요. 네 개죠. 자리 몇 개 만들어야 돼요?
네.
네 개. 근데 끝나는 숫자가 사야 삼이야? 삼이잖아. 왜 삼일까? 빼기 영부터 시작했잖아. 빼기 영부터. 영부터 시작했잖아. 영, 일, 이, 삼 이렇게 카운팅 했을 때 네 개가 되는 거야. 영을 포함해서 센 거란 말이야. 빼기 영부터 출발했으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이 숫자보다 빼지는 숫자가 일 작아야 돼요, 커야 돼요? 일 작아야 돼요. 맞지? 영부터 카운팅 해야 되니까. 자, 그러면 엔피알 계산해보세요 라고 물어보면 N, 엔 마이너스 일, 엔 마이너스 이 쭉쭉쭉 한 다음에 여기 엔 마이너스 알이 아니야. 당연히 여기 괄호 딱 치고 너보다 하나 더 잡아야 돼 이렇게 말해야 돼요. 그럼 이거를 이제 전개한 게 뭐냐면 엔 마이너스 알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선생님 설명 알겠어요? 근데 우리는 괄호 치고 하나 잡아야지. 영부터 출발했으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야.
이거를 멍청이같이 계속 외우고 있으면 돼요? 안 되죠. 우리는 예제 두 개와, 그죠? 변형 두 개로 끝내는 거예요. 이게 이해가 안 됩니까? 무조건 되겠죠. 좋습니다. 이것만 하면 간단한데 사실은 생각을 조금 바꿔볼 거야, 선생님. 이건 당연히 이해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자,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다. 내가 엔피알 계산을 이렇게 생각을 해볼 거야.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거를 factorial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n factorial이라고 만약에 생각을 해보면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곱하기 해가지고 n 마이너스 r 곱하기 뭐 쭉 가가지고 이해되죠? 어딘가에서 이 곱하기 일 이렇게 나오겠지. 엔피알 말고 n factorial을 만약에 계산한다면 이해돼? 이게 n factorial이잖아. 그치?
네.
근데 우리가 엔피알이라는 거는 여기서 R개만 선택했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선생님이 그것만 정확하게 얘기해주면 여기까지만 계산했어야 되는데 이게 엔피알이잖아. 그지?
네.
그러면 내가 이 뒷부분을 없애버리면 엔피알 계산되는 거 아니야? 맞지? 그러니까 n factorial에서 이 부분을, 이 뒤에 있는 부분을 나눠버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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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히 엔피알 계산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자, 엔피알 계산은 n factorial에서 뭐를 나눠버리면 됩니다. 이렇게 해석해도 되는 거야. 그지? 그럼 이 뒤에 부분은 뭐냐라고 생각을 하면 너네는 엄청 쉬운 거야. 근데 그 생각을 안 해. 엄청 쉬운데. 봐봐. 잘 봐봐. 이 앞에 몇 개 있겠어?
네.
당연히 R개를 뽑았으니까 R개가 있겠지. 전체는 몇 개 있어? N개 있단 말이야. N개를 내가 지금 다 곱해야 되는 건데 R개를 앞에 써버렸어. 그러면 뒤에 남는 건 몇 개야? N개 중에서 R개를 뺀 것만큼 남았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이 N개 중에서 R개를 뺀 것만큼 남은 거를 배열해야 될 거지. 그래서 n 마이너스 r factorial이 뒤에 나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치? 따라서 n factorial에서 R개를 제외한 나머지 n 마이너스 r factorial을 나누면 된다. 이렇게 해석해도 되는 거야.
되겠어요? 어? 그럼 선생님 엔피알 계산을 두 개로 생각할 수 있겠네요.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곱하기 해서 n 마이너스 r 이거 괄호 딱 치고 하나 작아야 된다 그랬어. 여기까지 곱하던가 아니면 n factorial을 그냥 편하게 n factorial 그냥 factorial 쓰고 r개만 우리는 쓰면 되는 거니까 나머지는 없애자. n 마이너스 r개는 없애자. n 마이너스 r factorial로 나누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 둘 중에 한 가지 방법을 사용하면 엔피알을 쉽게 계산할 수 있다는 거잖아. 선생님이 이제 이것도 구분시켜줘요. 언제 이거 쓰고 언제 이거 써라. 대단한 사람이죠. <laughs> 자, 언제 위에 있는 걸 쓰는 거냐면 이 r이 몇인지 알고 있을 때. 너가 얼마인지 내가 알아. 너를 알고 있어. 그러면 위에 있는 걸 쓰는 게 유리해. 계산할 때. 근데 만약에 이 r을 몰라. 나 너 몇인지 몰라. 그러면 아래에 있는 걸 사용하는 게 계산이 쉬워요. 자, 문제가 두 종류겠지. 너를 아느냐? 모르느냐. 만약에 내가 만약에 내가 순열 계산이 실제 계산이 시험에 나왔다. 숫자로 저 기호를 사용해서 그대로 나왔다. 근데 맨날 위에 있는 것만 쓰면 됩니까? 아니라고. 알겠죠? 위에 있는 식을 계산하는 경우랑 아래에 있는 식을 계산하는 경우를 우리가 구분하자. 어떻게 구분하자? R을 알고 있느냐, 모르고 있느냐로 구분하자. 쌤 설명 이해할 수 있어요? 네, 좋습니다. 선생님 이런 것까지 다 해주잖아. 자, 조합 계산. 그러면 선생님이 아까도 설명했지만 순열 계산을 할 수 있으면, 이 순열을 계산할 수 있으면 조합 계산은 그냥 서비스로 따라오는 거야. 왜 그러냐면 여기다가 r factorial을 곱하면 순열 계산이었잖아. 그러니까 반대로 순열 계산에서 r factorial을 나누면 조합 계산이 되는 거예요. r factorial을 나누면 조합이 돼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이 조합 계산을 따로 외울 필요가 없는 거지. 그러면 선생님이 질문. 조합 계산은 두 종류일까요? 한 종류일까요?
두 종류요.
그래, 순열이 두 종류였잖아. 이걸 계산하는 게 두 종류였잖아. 그러니까 조합도 두 종류인 거야. 속상하다. 그죠? 어. 그럼 우리는 자연스럽게 가면 돼. 첫 번째, R을 알고 있을 때 n, n 마이너스 일 해서 n 마이너스 처음에 영으로 출발했으니까 하나 더 적어야 된다 라고 배웠죠. 이거를 엔피알이라고 하는데 거기서 R factorial을 나누는 계산을 쓰던가.
아니면 n factorial 나누기 r개만 사용하고 싶은 거니까 n 마이너스 r개를 지우면 되더라. 이 엔피알 계산에서 r factorial로 나눈 계산을 추가하면 r factorial 한 번 더 나누면 조합 계산이 되는 거야. 받아들일 수 있죠. 그럼 이거 똑같은 거야. 야, 내가 너를 알아. 너로, 너로 가자. 너를 몰라. 너로 가자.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가르쳐준 사람이 있을까요? 없다니까. 없어요. 이런 강의 이제 오픈되면, 물론 구독자가 많지 않아서 <laughs> 다행일 수도 있죠. 많이 오픈 안 되니까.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은 어, 선생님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다 오픈하는 겁니다. 알겠죠? 네. 좋습니다. 그럼 이제 끝난 거죠. 순열 조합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경험의 문제가 되는 거예요. 공식을 우리가 이제 다 알아버렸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내가 이제 표현하고 계산하는 것만 해야 돼. 어려운 게 뭐냐면, 어려운 게 뭐냐면 표현이야, 표현. 그 표현을 내가 C를 쓸 수 있느냐, P를 쓸 수 있느냐, factorial을 쓸 수 있느냐, 이런 표현을 못해서 이제 계산이 안 되는 거지. 저런 공식을 몰라서 계산을 못하는 게 아닐 거예요, 이제. 그래서 이 다음부터는 이제 표현하는 거야. 내가 실전에서, 실전에서 이게 순열을 의미하는지, 이게 조합을 의미하는지를 구분할 수 있어요. 알았죠? 네, 좋아요.